친구들과 함께면 언제나 즐거워 에너지를 찾아 떠나자 즐겁게 고고! 내 곁에 소중한 친구들을 지켜내는 우린 평화의 수호자 영어핏 건데. 24화 망원경이 사라졌어! <웃음> <웃음> 도대체 어디 간거지? 볼텐! 내 망원경 봤어? 망원경? 여기에 있던 거 아니었어? 응 분명히 여기 있었는데 사라졌어 도대체 누가 가져간 거지? 어? 세이별 보러 간다고 하지 않았어? 맞아 세이는 아주 오랫동안 별을 관찰하잖아 아, 안 보여 뭐 별이 아니 망원경이 뭐 사실이야 한참 찾았는데 안 보여 말도 안돼내 망원경이 사라지다니 어떡해 쌤이가 무척 아끼는 거잖아 아 오늘 별똥별이 떨어지는 날이라 꼭 봐야 하는데 어쩌지 쌤이 우리 다 같이 찾아보자. 하늘 좀 봐! 달이 참 밝지? 우와, 그렇네! 망원경이 있으면 가까이서 볼수 있을 텐데 아쉽다 그럴 줄 알고 내가 가져왔지 오? 정말? 이상하네, 분명히 가져왔는데 뭐야, 없어? 아이, 어, 미안해, 가져왔는데 안 보이네. 흠. 음, 기대했는데. 미안해. 결국 못 찾았어. 누가 망원경을 가져간 걸까? 설마 우리 집에 도둑이 든 거야? 에이, 설마. 그럼 내 망원경은 대체 왜 사라진 거냐고? 글쎄. 숲속에 망원경이 사라졌다. 어! 첸사령관님! 어! 그렇다면 제 망원경도 그래서 사라진 건가요? 그렇다. 숲속의 망원경이 모두 사라져서 동물들이 혼란스러워하고 있어. 후, 도둑이 든건 아니었구나. 밤하늘을 관찰하기 좋아하는 동물들이 많은데 망원경이 사라진 걸 알면 놀랐을 거야. 첸사령관님! 망원경을 꼭 찾아야 해요. 어떻게 해야 찾을 수 있죠? 숲에서! 망원경을 뜻하는 영어 단어를 찾아야 해. 여기, 매직 트랜스다. 어서 사라진 영어 단어를 찾아서 숲속의 평화를 지켜야 한다. 에너지가 완전히 사라지기 전에 어서 찾아야 해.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숲속에서도 망원경을 좋아하는 동물들이 많던데. 아마 지금 다들 찾고 있을 거야. 얼른 망원경을 찾으러 가자. 응? 응? 엄마곰과 아기곰이네. 안녕, 고마. 지금 뭐 하고 있어? 안녕. 루시구나. 우린 망원경을 찾고 있어. 너희도 망원경을 찾고 있구나. 맞아. 아들이 망원경 보는 걸 좋아하는데 망원경이 사라졌지 뭐야. 아기고마, 망원경으로 뭘 보는데? 나는 망원경으로 달을 봐. I saw the moon through a telescope. 나는 망원경으로 달을 보았다. I saw the moon through a telescope. 그런데 망원경이 없어서 달을 못 보고 있어. 사실 지금 숲속에 망원경이 모두 사라졌어. 정말? <laughs> 망원경이 있어야 달을 자세히 볼수 있는데... 망원경을 찾으려면 영어 단어를 찾아야 해. 혹시 영어 단어를 본적 있니? 저기 나무 근처에서 봤어요. 나도 본것 같아. 어? 영어 단어잖아. Moon. 엄마곰과 아기곰도 망원경을 찾고 있었으니까 이 단어가 맞을 수도 있어. 엄마. 망원경은 언제 찾을 수 있어요? 달을 볼수 있긴 할까요? 아기고마, 내가 빨리 가서 방법을 찾아볼게 영어 단어가 어디 있는지 알려줘서 고마워 부탁해, 루시 안녕 토끼야 안녕 여기서 뭐해? 어 맥스구나 난 지금 망원경을 찾고 있어. 너도 망원경이 사라졌구나. 망원경으로 뭘 보려고? 난 망원경으로 별을 보거든. 별이 얼마나 아름답다고. I saw the stars o u g h a telescope. 나는 망원경으로 별을 보았다. I saw the stars through a t e l e s c o 세미도 망원경으로 별 보는 걸 좋아하는데. 오늘 밤도 별을 보려고 그랬는데 망원경이 안 보여. 지금 숲에서 망원경이 모두 사라졌어. 망원경을 찾으려면 영어 단어가 필요해. 영어 단어라고? 음, 저걸 말하는 거야? 맞아, 저거야. 토끼도 망원경을 찾고 있으니 이 단어가 맞을지도 몰라. 토끼야, 조금만 기다려. 내가 망원경으로 별을 볼수 있게 해줄게. 응, 꼭 부탁해. 어, 저기 여우잖아. 볼트 왔구나. 여우야, 오랜만이야. 여기서 뭐해? 난 원래 밤하늘을 구경하는 걸 좋아해. 망원경으로 보면 딱인데. 망원경이 사라졌지 뭐야. 아, 너도 망원경이 사라졌구나. 망원경으로 뭘 보는데? 너 별똥별 본적 있어? 난 망원경으로 별똥별을 본적 있어. 얼마나 멋지다고. I saw a shooting star with a telescope. 나는 망원경으로 별똥별을 보았다. I saw a shooting star with a telescope. 우와 별똥별이라고 그건 쌤이도 아직 못 봤다고 했는데 아 나도 너무 보고 싶다 하지만 망원경이 있어야 볼수 있어 별이 떨어지기 전에 신호를 보내거든 그건 망원경 없이 볼수 없어 정말 망원경을 꼭 찾아야겠네 지금 망원경을 찾으려면 영어 단어가 필요해 여우야 혹시 영어 단어를 본적 있니 영어 단어 이거 말하는 거야. 와 맞아 이거야. Shooting star. 그거면 망원경을 찾을 수 있는 거야. 오, 어, 내가 이 영어 단어를 가져가서 방법을 찾아올게. 알겠어. 그럼 부탁해 볼트. 오. <목소리> 영어 단어는 어디 있을까. 망원경은 찾을 수 있는 건지. 흐... 저기 다람쥐들한테 물어봐야겠다 다람쥐들아 안녕 어 세미 안녕 안녕 세미 숲속에 망원경이 다 사라졌대 맞아 우리 망원경도 사라졌지 뭐야 응 알고 있어 내 망원경도 사라졌거든 정말이야 세미 너가 엄청 아끼는 거잖아 맞아 너희도 망원경이 사라져서 속상하겠다 너는 망원경으로 뭘 보니? 우린 주로 망원경으로 밤하늘을 봤어. I looked at the night sky with a telescope. 나는 망원경으로 밤하늘을 보았다. I looked at the night sky with a telescope. 우와! 맞아. 밤하늘엔 볼게 아주 많지. 망원경을 다시 찾으려면 영어 단어가 필요해. 우리가 도와줄게. 맞아, 맞아. 망원경을 찾을 수 있다면 당연히 도와야지. 그래. 우리 같이 영어 단어를 찾아보자. 제미, <laughs> <laughs> 어? <laughs> <laughs> 여기 찾았어. 저기 저기. 오, 영어 단어다. Night sky. 다람쥐들도 망원경을 찾고 있었으니 분명 이 단어도 연관이 있을 거야. 다람쥐들아 고마워. 내가 꼭 망원경을 찾아올게. 응, 제미 어, 부탁해. 부탁해. 어서와, 세미! 어, 너네 벌써 와 있었네? 모두, 단어를 찾아왔나? 네! 네! 매직 트랜스에 찾아온 단어를 넣어 확인해보도록! 내가 먼저 넣어볼게! Moon 달 어? 저건 달이네? 맞아. 숲속에서 만난 엄마 곰과 아기 곰이 망원경으로 달을 보고 싶어 했었어. 루시는 달을 의미하는 영어 단어를 찾았군. 아쉽지만 망원경은 아니네. 아휴, 망원경이 있어야 달을 자세히 볼수 있을 텐데. 루시, 내가 찾아온 단어도 확인해보자. star, 별 맥스, 별은 어디서 찾은 거야? 숲속에서 망원경으로 별을 보기 좋아하는 토끼를 만났어. 맥스는 별을 의미하는 영어 단어를 찾았군. 아쉽지만 망원경은 아니네. 이번에도 망원경이 아니었어. 내 망원경을 찾을 수 있을까? 자자 하... 쌤이 아직 실망하지 마. 이번엔 내가 찾아온 단어를 넣어볼게. Shooting Star 별똥별. 어, 아, 이건 별똥별이잖아. 우와, 나도 아직 한 번도 못 봤는데. 맞아. 숲에서 여우를 만났는데 망원경으로 별똥별을 본 적이 있대. 우 와, 망원경으로 별똥별을 보다니 정말 부럽다. 볼트는 별똥별을 의미하는 영어 단어를 찾았군. 아쉽지만 망원경은 아니네. 이제 제 차례네요. 제발. 괜찮아, 샘이 어서 넣어봐. Night sky. 밤 하늘. 이건 밤 하늘이네. 망원경은 못 찾은 건가? 아, 네. 내 망원경. 쟤 <laughs> 사람 관님. 망원경을 다시 찾을 수 없는 건가요? 아니다. 모두 잘 찾아왔네. 미니 특공대들이 찾은 단어들을 모두 합쳐보지. 매직 트랜스, 단어들을 모두 합쳐줘. 텔러스코프, 망원경 어? 이건 망원경이잖아! 다들 영어 단어를 찾아온 덕분에 숲속의 모든 망원경이 되돌아왔어! 모두 잘했네! 우와! 얼른 내 망원경을 확인할래! 샘이! 먼저 동물들에게도 소식을 전해야지! 아, 맞다! <laughs> 잘 마무리해주게! 네, 네 제사랑님 얼른 동물들에게 이 소식을 알리자! 좋았어! 우 <laughs> 우와! 망원경으로 보니까 훨씬 잘 보여 맞아 달이 이렇게 생겼구나 나 저기 별도 볼래 저기 별이 엄청 반짝여 어? 그렇네 다른 별들과 다른데 응? 근데 저게 뭐지? 별이 움직이는 것 같은데 어? 뭐라고? 별똥별인가봐 <laughs> 으악 깜짝이야 어, 미안 별똥별을 꼭 보고 싶어서. 자, 여기 와서 봐 봐. 내가 특별히 양보할게. 맞아. 세미가 우리 망원경을 찾아줬으니까. <laughs> 고마워. 우와, 별똥별이야. 드디어 별똥별을 봤어. 우와, 우와 정말, 정말 멋져. 문. 달. 문. 달. Star. 별별별별별별별별별별별날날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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 star. 다음 시간에도 영어 특공대와 함께 즐거운 영어 공부 같이 해요. 바이바이!